하만 볼 것인가? 세이브 더 월드. 쉿. 김유진 선수 대 이병렬 선수의 진에어 그린윙스 태클 아... 매치가 펼쳐집니다. 여운이 상당히 오래 가네요. 다음 경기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네. 이세현 선수의 경기의 여운이 아, 상당합니다. 현장에서 어, 선수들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진에어 그린윙스의 이병렬 선수입니다. 정말 뉴페이스 네. 이제 월드 챔피언십의 누패에서 이병헌 선수와 이재현 선수와 마찬가지로 이년 연속, 연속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김유진 선수 그렇죠. 생소하죠 외국 팬분들에게는 이병렬이라는 이름, 로그라는 아이디가 좀 생소할, 아이디가 아이디가 생소할 수도 있고요. 반면 아, 김유진 선수는 아. 모르시는 분이 없죠. 그렇죠. 2013 시즌 블리이즈컵 WSC 그랜드 파이널 어, 글로벌 파이널 우승자입니다. 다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세현 선수 와 함께 두번 결승 올라간 선수간의 들 진정한 대결이 되느냐, 아니면 정말 새로운 시작의 유명렬 선수냐, 누가 올라가든 역사가 됩니다. 그렇죠. 진웨어 그리닝스의 잔치가 될수있고요 아, 김유진 선수의 그 독특한 운영 하고 싶은대로 하는 운영 역시 팬들에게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팬분들은 이승현 대 김유진의 매치를 원하시겠죠 예 네, 재밌으니까 진짜 이병렬, 이번에 이병렬은 평소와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자신의 한계를 한번 깼으니까 그렇죠 정윤종에게 3대0으로 승리 했습니다 원희석에게 벼랑 끝까지 몰려 있었다가 정윤종을 상대로는 상당 손쉽게 승리 했고 음. <laughs> 10만 달러 대회 주인공 네. 사실 질 뻔했어요 원서 희 선수한테 까딱하다가는 근데 그 경기를 승리하고 나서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에 조성주 선수를 상대로 3대 0승이 신동원에게 3대 1승인데 사실 오늘 보여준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경기력도 좋았지만 올 시즌 막판에 보여준 이병렬의 상승세는 대단했습니다 네뭐 앞으로 공허의 유산까지도 며칠 안 남았고 분단의 심장 최고의 저그가 있으면 이라고 한다면 이병년은 이제 공호유산을 노려보기 위해서라도 이번 마무리를 잘 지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공허유산에 나오면 저그들의 삼대전 숨이 트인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막바지에 군달한신간에 저우들이 이렇게 득세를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병헌 선수는 아 완전히 예전의 이병헌과 지금의 이병헌은 다르다는 걸 그대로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무대에서 보여준 것은 뭐 김유진 선수가 더 잘했지만 어느 누가 앞선다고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더군다나 같은 팀이고요 네 팀킬은 진짜 모릅니다 조성주 선수가 0대3으로 패배할 거라고 그 누가 예측이나 했겠습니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김유진 선수도 결 때 방심하지 않을 거고, 이병렬 선수의 그 독특한 경기 운영을 오늘도 한번 보고 싶네요. 그 사실 이병렬과 김유진은 서로 빌드를 공유한다기보다는 김유진 선수에게 또 많이 빌드를 얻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김유진 선수가 또 적응을 잘하잖아요. 네, 인터뷰에서 이병렬 선수가 항상 그 김유진 선수가 알려줬다라고 한 적이 몇번 있으니까 네. 좀 그런 부분에서 김유진 선수가 모르는, 알려주지 않았던 그런 빌드를 조금은 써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김유진을 속이려면. 보통 사람들 속이려는 것에 한열 배는 노력해야 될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분명 이번 대지는 <laughs> 이상한 사람들과의 <관의> 대결이거든요. <laughs> 이상한 이상한 엑스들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네, 네. 예, 이거는 정말 <laughs> 뭐 승패를 떠나서 플레이 스타일의 차이가 <laughs> <엣지 가기가 웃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네, 네또 그런 경기를 <laughs> 지켜보고 있는 <laughs> 이런 입장에서는 <laughs> 기다리고 있는 <laughs> 이런 입장에서는 <laughs> 모든 뭐, 팬분들의 <웃음> 마음과 <laughs> 저희 마음과 <laughs> 저희 마음 <laughs> 비슷하지 않을까? 아, 뭐가 나올까? 너무 궁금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개봉 영화를 기다리는 듯한 <웃음> <웃음> 네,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참. <laughs> 현지에 서도 아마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현장에, 그리고 현지 중계진들의 승자 예측 자체가 네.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방금 뭐 이상하단 말씀 드렸죠 외국에서는 더 심한 말을 써요. 네. 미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미친 과학자 이런 얘기를 막 쓴단 말이에요 김윤주 선수에게. 네. 네, 그러니 얼마나 또 외국 분들도 기대를 김윤주 선수에게 하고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병렬이 더 미쳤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무얼 하든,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 음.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일단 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게, 어, 계신, 결 i 두 번째 경기인데요. l 병렬 선수가 왼쪽 부스에서 경기를 치르겠네요. <목소리> 생각의 발상 자체가, 생각이 l y i t t h h o i o t o a 조성주에게 3대0 신동훈에게 3대1 승리입니다 73승 54패 올 시즌 전적입니다 뭔가 좀 평온해 보이네요 아직까지는 네. 근데 반대쪽 부스에 있는 선수가 더 평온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처음으로 올라온 4강에서 결승까지 다이렉트로 고속도로 타고 그냥 직행할 수 있느냐, 아니면 김유정이 또올라가느냐예 네, 싸움입니다. 1억짜리는 무조건 다 낼거야 라고 할수 있는 김유진입니다 <laughs> 원희삭에게 3대2 승리 그리고 정윤종에게 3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네 군단의 심장 들어와서 1억짜리 대회를 뭐 거의 세 번째 먹을 수 있는 네, 그 정도의 상황을 앞두고 있는 김유진 선수입니다 네. 큰 대회에서는 뭐 아, 더 경기가 잘된다 라고 이야기했으니까요 o i n g to be able 지 o win this matchup. I'm not sure i 터미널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브 i 지 헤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I'm 음. n 문라이트 베드니스 그리고 테라폼입니다. 패턴 똑같네요. 이경기랑 헥터스, 대신 터널. 브릿지에 대해서 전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네. 김유진 선수가 처음 1세트를 조금 더 힘을 받아서 경기를 잡아내지 못한다면 좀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네. 이브리지드라는 맵에서는 저희가 중결식첫 경기에서도 전해드렸지만 빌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희가 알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분명 앞선 경기의 영향 때문에 원활한 빌드 선택을 할수 없었던 김도 선수고 또 완벽하게 어, 그 상황을 잘 이용한 이승현 선수였고요. 자첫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전장은 브릿지 헤드인데요. 10만 달러의 주인공이 되는 데 익숙했었던 김유진, 그리고 준결승에 진출한 이병렬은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프로토스 대 저그는 76대 61, 저그가 조금 더 승리를 했었습니다. 음. 어찌됐든 뭐 뒷마당이 뚫린다는 것 자체가 저그던 프로토스던 신경이 쓰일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프로토스 입장에서 더 신경이 쓰일 수 있겠죠? 아무래도. 네. 전가 초반에 더 역동적인 이런 그 유닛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종종이기 때문에 음, 아, 무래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신경이 더 쓰일 거고. 오케이. 내가 신경을 쓰기 전에 상대방을 더 신경 쓰게 하겠다라는 고민을 수의 생각이 있을 것인지 예, 아니면 일단 무난하게 출발할 건지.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웃음> <웃음> saw that with a life matchup where you have to have your mind on it and so much so you would even dedicate a whole mission to it just to make sure you don't get this back <But> it really kind of makes you make some choices it's an interesting map where rogue could have the opportunity to pull off a nice win game one will set the tone for the series and game one is getting ready to kick off right now 자, 문글레이디는빠졌 네. 음. 요 네. 음. 로테이션 인가봐요 네. f u 우신가요 로테이션이? 전혀요 <웃음> <웃음> 풀타임 좋아합니다 네. 풀타임, 풀타임. 네. 전경기 출전 그 m e Full time. 저 u l l time. Full time. Full t i 아 e Full time. Full 이 i m e 저는 무조건 최민준 캐스터는 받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프로야구 선수들도 네. 아, 왜 울고 계세요 자꾸 <laughs> 아니, 아니 일부러 아, 그러는 거예요? 눈이 자꾸 건조해서요 네. 인공눈물을 자꾸 눕는데 <laughs> 이상하게 스튜디오 들어올 때마다 인공눈물 때문에 눈물을 흐리고 있더라고요 네, 네 경기력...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laughs> <laughs> 자 이병열대 김일진 선수의 아... 경기 브리지에 대해서 시작합니다 5시에 자리 잡고 있는 지데오 그린윙스의 진화하는 저그 이병렬 선수입니다. 네, 되게 재밌네요. 올라온 저그가, 지나가는 저그 이병렬이잖아요. 네. 그리고 가장 원초적인 저그, 그렇죠. 김승현입니다. 이병렬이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이어서, 뭔가, 검은 느낌이에요. 암흑, 암흑에 둘러싸이는 프로터스입니다. 블랙, 네. 다크. <laughs> 김유진 선수입니다. 오! 규병렬 사실 자주 나왔거든요. 네. 이 빌드를 김도호 선수가 노린 거예요. 네. 이 빌드를 막기 위해서 저렇게 했는데 안 통했단 말이죠. 음... 안 걸려 들었는데 <laughs> <laughs> 정차 굉장히 빨리 갔습니다. 네. 근데 뒷마당까지 확인을 해야 눈치 챌수 있습니다. 그렇죠. 뒷마당이 없으면 아 근데 연결체를 처음부터 짓고 막을 수 있나요 이거를? 힘들죠 네 일단 지웠어요 근데 일단 알았습니다 뒷마당 없다는 사실 알죠 그럼 부하장이 반드시 밖에 있는데 어디다 짓겠습니까? 11시에 짓겠습니까? <laughs> 근데 한시도 예상을 해봐야 돼요 네, 네. 심리전으로 쓸 수가 있으니깐요 음. 그리고 방금 이병련 선수가 뭘 영리하게 했냐면 추출장을 늦게 지었어요. 네. 원래 추출장이 빨리 올라가게 되면은 이걸 안 봐도 전진반에 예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산란못 이후에 추출장이 올라갔고 김유진은 추출장을 못 보고 나갔기 때문에 부화장어 씨가 아닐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산란못은 봤습니다. 가스 채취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 자, 가죠 네. 네. 이미 부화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리고 딱 정확한 타이밍에 일벌 레가 도착을 했고요. 아, 이거 그 타이밍이 있어요? 김유진 선수가 원했던 타이밍이 아니에요 네 탐스... 어... 수장탑을 네? 왜 소환을 하고 있는 건가요? 저게 광자 포로시를 원래 하고 싶었어요 아, 하고 네. 싶었는데 부하장이 생각보다 빨리 완성이 됐습니다 그쵸. 늦게 맞기 때문에 질때가 없죠 결국 자원, 광물 25원 손해를 봤고요 경기 시작한 지 4분 정도가 지났는데 벌써 뒷마당 바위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오. 이거 맞기 진짜 어렵습니다 아, 취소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취소한다고 해서 문제가 아니라 이게 들, 들어오거든요. 뚫고. 점막이 계속 늘어납니다. 네. 그래도 취소했기 때문에 연결체 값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고, 저 점막이, 그러니까 여왕이 점막을 깔고, 연결, 연결, 연결해서 촉수가 자신의 본지 쪽에 닿을, 닿을 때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기는 해요. 네. 자, 점막 먼저. 화장이 이쪽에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죠. 유리시 이쪽에서 바로 나와. 이거 무슨 차원간문 느낌 아니겠습니까? 네. 버핑이 되거든요 네. 자, 이제는 심시티. 김유진 선수 연결체를 기준으로 해서 광자포와 관문을 굉장히 예쁘게 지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저글링이 앞쪽에 또 있기 때문에 그쪽에 유닛을 배치를 안할 수가 없어요. 그럼 또 뒤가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뚫릴 수 있고요. 바로 본곧 끝납니다. 광전사를 계속 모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전진되에 있는 탐사정이 잡혔습니다. 밀려옵니다. 네. 밀려와요. 서서히 저먼 곳에서 밀려옵니다. 자, 아직 원관문이에요. 네. 네. 광자포라도 꾸준히 지어줘야 됩니다. 자, 광자포를 확인했죠? 아, 저 울링 한 개도 잃지 않았습니다. 와, 얼마나 무서울까요? 저 촉수가. 자, 바로 이점에서 완성이 되고요. 하수기 생성 네. 아주까진 침착하게 하고 있어요 어차피 네. 관문 일제감시 지어봤자 의미가 없는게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랑 딱 맞게 관문을 올려주는 이게 정석이거든요 네 그리고 심시티 신경써야되고요 여왕이 엄청난 압박이겠네요 네자 정면 아 정면 광전사의 숫자 중속합니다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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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장, 어, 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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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장. 역장 있어요 역장, 역장 있어요 자 광전사는 구해냈습니다 그저기 광자포 하나 지어놓으면 정말 알뜰하게 그 쏠쏠하게 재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전진하죠. 광주포가 4동이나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 그리도심지티는잘 성공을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 어... 오른쪽은 역장으로 예, 수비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저, 저 관문은. 자, 오! 네. 달려드나요? 어, 역장 좋아요 네, 역장으로! 타고 끝냈고 여왕 쪽에 여왕 수열. 자, 속수. 네. 오, 잘막아냈는 광자포 하나만을 내주면서 끝해 냈습니다. 역장 기가 막히네요. 네. 왼쪽에 있는 광자포가 다 살았어요. 네. 그 나가 있는 탐석이 있다면 전진 수정탑 꽂고 소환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하나 있었거든요, 네. 아까. 와, 이거 대박인데요. 거기 4흔 내가 잡혔습니다. 광자포의 위치도 되게 좋았고요. 야, 여기 여왕 없죠. 왼쪽에 네. 있는 광자포 화력 좀 봅시다. 어, 아, 여왕 계속 잡혀요. 여왕. 여왕! 여왕! 야, 김유진! 어차피 저기도 본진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정면을 다시 한번 두드려 보려고 하고 있는데 자, 정면 수비. 설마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겠죠? 전진 수정탑이 꽂혔습니다. 네, 링이 돌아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링이 네. 돌아온다는 건 연결체를 지을 수 있다는 거고요. 바둑이 내기 위아래만 잘 맞춰 주면 되고요. 음, 그냥 처음부터 멀티 지어봤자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내린 것 같네요. 황원 후에 전멸도 괜찮고 아무키서도 괜찮고 술다 괜찮습니다. 저거가 발전된 상태가 아니에요. 저걸린 발업된 저걸린 말고는 다른 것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꽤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네, 여왕도 네. 많이 손상이 됐고 뭐 촉수라든지 아 어, 파지레. 한쪽에 있는 거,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 광자포 라인을 무너뜨려야 됐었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전진을 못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 쪽은 글쎄요. 예상하기 굉장히 어렵겠습니다. 네, 저기에서 아무 기사 소환되면 게임 끝이죠. 네. 그렇죠. 네. 꾸준히 모았다가 들어가는 건 역시나 이 적은 인들이 본질을 다시 돌아가야 되거든요. 환상 예언자까지. 아 심리전을 굉장히 여러 가지로 걸고 있습니다. 음? 정면에 다시 발악 저글링들이 올라갑니다. 아, 안 보여요. 네. 지금 아무 기사를 절대 예상할 수가 없죠. 자, 병렬이 시작하자마자 달려들었었는데요. 가시촉수를 건설하고 아... 있습니다. 아 이걸로. 어. 어... 방전사 여섯 기. 자 이거 막다가 아무 기사 나옵니다. 네. 황급하게 돌아가는. 광저.. 어.. 저글링들입니다 네, 자, 김유진 시간. 가스 사이저 광물 들어오죠? 암흑기사 들어오면 게임 끝입니다 그렇죠 이건 시간벌 기용이에요 네 자, 이거 수정탑 뒤에 있는 거 발견하고 일단 네 예, 네, 여기서 왔으니까 아, 시간버는거 보세요, 광저사 그렇죠. 네. 자두기개가 소환됩니다 암흑기사 두개딱 소환됐네요, 딱 소환 네, 이건 뭐 부하장만 깨도 이기는 거고요 올라가서 일벌레 썰어도 이기고 고자 축수를 건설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몸으로 몸으로 막아야지. 몸으로. 육탄 방어. 칼질 한 번에 하나씩 저글링들이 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벨벌레 아, 뭐. 두기 잡혔죠. 아, 아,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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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경기 김유진이 전진 과장을 막아내면서 1세트를 가져갑니다. 대처가 아니, 정말 좋네요. 왼쪽 오른쪽 감자포로 아인을 나눠서. 아, 어, 그 가스통 왼쪽 오른쪽 그 방어 라인이 굉장히 좋았고요 들어왔을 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확실하게 한쪽 라인을 뚫었으면은 촉수가 내려오면서 정원리가 함께 뭔가를 해볼 수 있었겠지만 촉수 라인이 적진되지 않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뚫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죠. 역장이 경기를 가져갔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네, 그 역장 세번 음, 환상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네, 이미 부하장이 완성된 이후였기 때문에 광자 브러시를 할 수가 없었고요. 여기서 달려는 역장이거든요 근데 <laughs> 네, 되게 침착했던 게이 장면 나오기 전에 김유진 선수의 개인 화면 나왔잖아요 네. 키보드를 두들기는 소리가 고요했어요 어, 진짜 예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굉장히 고요했고 질것 같지 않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역장 두 번, 이 전에 있던 역장 그두개 위아래가 거의 뭐 눈사람처럼 <laughs> 완벽하게 네, 강을 딱 지면서 야... 공간 활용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환상예언자를 보내줬고 이후에 암흑기사 두기를 소환시키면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음. 야참 지루할 틈이 없겠는데요 아직 음. 1세트밖에 안 봤는데 이두 네. 선수의 맞대결은 앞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되게 영악한 것 같아요 김효진 선수 보면은 네, 맞습니다 어떻게 플레이를 저렇게 할까요? 플레이는 영악하게 네 사람 자체가 영악하면 안 되지만 그렇죠 네. 네, 플레이에서만큼은 정말 가운색 기운이 확 느껴질 정도로 그 스모그 막 이런 것들이 느껴질 정도로 김희 선수는 약간 그런 암흑의 느낌이 있습니다. 네.